오늘은 새해니까 에어컨 필터, 에어컨 필터를 갈아줄 겁니다. 여기 이쪽 양쪽 열고 옆에 어? 옆에 안 껴놨네? 원래 이게 여기 이렇게 끼어져 있어야 되는데 근데 도색하고 조립하고 난 다음에 안 껴놨나 보네. 새거 있다. 자, 새거. 그때 살 때 세 개인가 네 개인가 샀어, 한꺼번에. 한쪽부터 빼서. 고, 됐다. 이렇게 내리면 보면 아이 삼십 적혀있죠. 자, 이거 이게 일 년 동안 쓴 거고, 자, 이게 새 거. 색깔 차이. 이거를 다시 이렇게 넣어주고, 놔두고 됐다. 아니 씨, 맨날 나와. 그리고 오늘 엔진오일, 엔진오일 갈러 갈 건데, 처음 사왔을 때 키로수가 십삼만 칠천, 칠천에 갈고 지금 십오만 삼천인데 거의 이만 킬로 가까이 될 때까지 안 갈고 뭐 계속 있었으니까 네, 엔진오일 갈러 갑니다.
그래도 그냥 쭉 가잖아요.
아, 와이드, 와이드 범퍼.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그럼 어디 한번 공개해줘봐.
와이드 범퍼는 짧은 건데.
공개는
와이드 범퍼는 짧은 건데 뭐 돌아가요.
엔진오일 갈러 왔습니다.
근데 아마 옛날 거는
정비소, 그냥 동네 정비소입니다. 블루핸즈 아니고.
합니다. 박진영 기자.
네, 박준영입니다.
흔들리네.
저는 지금 일월 달력 앞에 나와 있어요. 저도 안타깝습니다. 저는 아무 권한이 없습니다.
아하, 거기서도 역시나 권한이 없군요.
없습니다.
아무런 권한.
삼월에는 삼일절이 금요일에 들어있는 관계로 주말까지 삼 일을 쉴 수
하는 것까지.
제 맘대로 하느라 권한이 없군요. 우리가 하는 겁니다.
교통방송, 교통방송, 교통을 알려줘야 되기 때문에 생방입니다.
구월 추석까지 우리가 살아있어야 우리가 하는 겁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그렇습니까?
누가 할지 모릅니다.
오일 색깔
아직까지.
오일이 없어.
금요일 바뀌면 끝나는군요.
오일 없어요?
그렇습니다.
아, 그럼 바뀌면 쉴 수 있겠군요.
작게 물어, 작게.
너무 원상 복귀시켜놓고 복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십삼만 칠천대 갈고
토일 월화수 생방하고 싶습니다.
지금 몇 킬로 타는데?
지금 십오만 삼천 됐으니까.
생방하실 거지요?
생방.
오일이 지금 일 리터도 안 나오는데.
네.
지금 한, 한 오백 밀리리터?
이천이십사 년도 달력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래요?
예.
사실은 이제 이게.
좀 많이 타긴 했죠.
지금 세 번 바꿀, 거의 세 번 바꿀 시기에 지금. 한 삼천 타고 점검해가 보충하고,
예.
그래가 한 오천, 육천 타고 교환.
한 만 킬로까지는 괜찮다 하던데. 안 돼요?
이 차는 안 돼. 이 차는 보, 장거리를 많이 타면은 몰라.
네.
괜찮아. 감사합니다.
땡기면 소리 나거든요. 빼주면.